자, 오늘 마지막 추천 들어갑니다. 오늘 마지막 추천드릴 종목은 흥국 에프엔비입니다. 자, 오늘 거의 유일하게 흥국 에프엔비만이 기술적 슈팅에 기인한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100% 테크니컬 파워에 의존하게 될 종목일 것 같은데, 일단 흥국 에프엔비의 기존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이때 8월 2일경을 중심으로 굉장히 강한 무브먼트를 좀 형성했어요. 쌍봉 잡고 내려왔는데 종목 자체의 스타일상 종목들마다 이제 캐릭터 특성이 있는데, 이 흥국 에프엔비 같은 경우는 강한 웨이브 포인트가 강한 매력 포인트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, 역시 이때도 이렇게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하방을 그리면서도 장중에 깜짝 쇼들을 여러 차례 보여줬죠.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22평 돌파 마감 나오지 못했고 이 흐름이 최근에서 이제 안정화됐고요. 그리고 최근 흐름 보시면 윗꼬리 저항을 지속적으로 그리는 가운데 고점을 지속적으로 높여가고 있어요. 분명 기존에 242평, 62평 라인들이 내려오면서 이 커버 들어가는 구간들이 다 강한 저항세라는 거죠. 근데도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또 매일같이 강한 무브먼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현 구간 충분히 기술적 슈팅 저희가 참고해서 들어갈 만한 종목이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요. 3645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최소 목표 3%입니다. 근데 한 가지 더 저희가 좋게 봐야 되는 부분 중 하나가 길게 봤을 때 또 밀릴 만큼 밀렸어요. 그리고 현 구간 완전하게 이렇게 슈팅을 형성하지 못한다 쳐도 과거 패턴을 감안해 본다면 어느 정도의 일정 부분 이 박스권의 웨이브 포인트를 형성하게 되면 충분히 저희가 차익할 수 있는 각도가 나온다라는 거죠. 해서 기술적 슈팅에 기인한 접근을 노려보고 3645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 최소 목표 3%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한 주간도 한 달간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